오늘 알아볼 종목은 삼성에스디아이입니다. 삼성에스디아이는 이크크님께서 댓글을 주셨는데요. 삼성SDI 부탁드려요 라고 댓글을 주셨습니다. 오늘 시가를 보니까요. 육십오만 오천 원이었고 지금은 육십사만 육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 주세요.
매출 성장세 가속화.
매출 성장세 가속화. 네.
네, 매출이 굉장히 또 삼성 에스디아이가 최근에 좋아졌었죠.
네.
엄청납니다, 매출. 어, 이제 거의 삼조 원대 육박하는, 지금 이조, 일, 사분기 이조 구천육백삼십이억 원이었거든요.
음.
이제 조만간 이 분기, 삼 분기 때는 삼조 넘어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매출이 엄청나게 삼조대로 올라서기 때문에 상당히 큰 회사다. 큰 회사고, 또 제가 최근에 또 말씀드렸다시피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 이에스에스, 세계 에너지 저장 장치 시장의 성장세에 힘입어서 또 더 좋아지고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점유율 일 위죠.
네.
이에스에스에서.
맞아요.
그래가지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 위, 그리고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두 기업이 바로 어떻게 됩니까? 오십 퍼센트를 점령했어요. 오십 퍼센트.
네.
이 이에스에스 시장에서. 그, 그 중에서 이제 일 등 공신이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자, 그래서 매출이 더 좋아지고 있고, 이거는 이제 배터리 시장에서 이에스에스는 상당히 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 뭐 계속해서 영업이익이나 매출 계속 좋아, 좋아지고 있고, 원형 전지 뭐 이런 것도 그렇고, 삼성 에스디아이 그러면 주-, 대표적으로 그, 어, 지금 폭스바겐 쪽으로도 계속해서 잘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폭스바겐 각형 배터리 이런 것도 국내에서 가장 많이 생산하고 주력으로 담당하고 있는 게 삼성 에스디아이다 보니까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런 무궁무진한 어, 바로 배터리 가능성, 또 미국, 미국에도 삼성 에스디아이 계속해서 공장, 공장 설립을 지금 꾀하고 확장 이런 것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현지에서도, 미국에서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또 배터리를 자국에서 조달하겠다 하니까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또 그 흐름에 맞춰서, 흐름에 맞춰서 이제 또 따라가서, 어, 미국에서 공장을 확장, 확장하는 이런 부분들, 정책적이라던가 굉장히 재빠르게 잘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 상당히 전 긍정적으로 괜찮다고, 어, 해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삼성 에스디아이 한번 차트를 한번 보시겠는데요.
네.
차트 보시면요, 이게 지금 이렇게 올랐다가 좀 조정받았다가, 아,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이 부분, 이 부 노란색 부분이 이제는 좀 괜찮지 않을까. 아, 괜찮지 않을까. 바닥을 찍어 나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방, 하방성도 이제 여기서 이제 지지선 삼아가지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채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저는 최근에 엘지화학이 좀 올랐었거든요.
네.
엘지화학이 올랐는데 그거에 비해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별로 안 올랐어요.
맞아요.
자, 근데 저는 삼성 에스디아이 종목이 지금, 어, valuation 가치상이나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키 맞추기 효과를 노린다고 한다면은 엘지화학보다는 오히려 삼성 에스디아이가 더, 어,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엘지화학이 올랐지만 삼성 에스디아이는 안 올랐기 때문에 에, 또 그런 폭스바겐에 잘 맞춰, 발맞춰 나가는 모습이 사실 엘지화학보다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두 개를 굳이 비교해 보자면, 어, 더 긍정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반등은 나올 것이다. 아, 이런 모습을 좀 기대하면서 삼성 에스디아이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삼성에스디아이의 경우에는 지난번에 저희가 주제로도 다뤄드렸는데 이에스에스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매출 성장세가 가속화될 것으로 보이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전장 분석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